처음에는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아무래도 이게 좋은 거보다는 아, 우리 이만큼 힘들다라는 거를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조금 별로여서 고민을 좀 하다가, 아, 그래도 오킹님이 뭐 이런 거 저런 거 하시면서 아, 그래도 좀 손님들이 많이 보시고 오시면은 좀 소비 촉진도 되고 그런 면에서 좀 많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 연락이 왔을 때 저도 바로 그냥 흔쾌히 오케이 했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킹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여기는 어디냐면 우리나라 이 역사적으로 굉장히 빼놓을 수가 없는 지역이죠. 바로 전 대통령님과 전전 대통령님이 묵으셨던 구치소가 있는 여기 지역이 어디지?
여기가 송파 문정동 쪽.
송파, 서울시 송파구 문정동 쪽에. 여기에 제가 왜 나오게 됐냐? 바로 이제 약간 오킹이 간다 컨텐츠로 LG랑 협업을 해서 자영업자분들 가게에다가 에어컨을 바꿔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했었는데 한 번만 해드리기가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원하셨던 분들 중에서 조금 추가로 우리 샌드박스랑 같이 해서 마스크랑 지금 현 시기 이제 시국에서 자영업자분들한테 필요한 것들, 그런 것들을 좀 챙겨다가 좀 드렸었는데, 그 중에서 한 곳을 제가 직접 와서 이제 이런 가게가 있다, 여기 주변 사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여기 올 일 있으면 한번 구치소 올 일이 많으면 안 되겠지만 <laughs> 올 일 있으시면 들러서 한번 맛있게 한번 음식들 즐겨봐라 라는 의미로 좀 응원하러 왔습니다. 여기 주변에 있다고 하거든요. 한번 일단 가가지고 사장님이랑 인사 나누고, 사실은 이미 인사 나누고 왔어요. <laughs> 왔지만 일단은 가서 좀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야, 그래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반갑습니다. 사실 아까 뵙지만 <laughs> 처음 본 것처럼 해주셔야 돼요.
어떻게 좀 자연스러웠나요?
뭐 자연스러웠어. 이런 거 안 하나요, 이런 거?
이라샤이만 이런 거.
아, 지금 시국에, 지금 시국에.
지금 시국에. 아, 지금 시국에 그게 안 되나? 뭐 아무튼 여기 뭐 저 한 번만 그러면은 약간 이렇게 소개?
네네. 네네.
약간 그런 것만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아, 예, 저희 지금 송파구에서 지금 이자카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주로 주류를 다시 할게요.
<laughs> 사장님, 아니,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저희 지금 송파구에서 이자카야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아, 네.
지금 이 자리에서만 지금 4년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4년째? 그러시구나. 이번에 이 코로나 이걸로 좀 저한테 이제 그 사연을 좀 보내주셨었는데, 그 좀 약간 코로나 좀 여파가 좀 있나요?
네네네네.
아무래도?
아무래도 4년 동안 운영을 하면서 제일 타격이 컸어요.
네. 아, 제일 타격이 컸다.
네, 이게 그 코로나 이전에 일본 불매 운동도 있었는데 그게 여파가 조금 지속이 되면서 코로나가 확산이 돼버리니까 이게 약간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아. 네. 아, 맞네. 아, 이게 또 쌓이고 쌓였구나.
네네.
아, 그러면은 제가 오늘 여기서 약간 저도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그 이제 시청자분들, 제 구독자분들 조금 좀 불러가지고 좀 이제 포장이라도 좀 하고 약간 여기 주변 사시는 분들, 송파 구민분들이라도 좀 불러서 이렇게 하고 싶은데 포장해 갈 만한 그런 게 있을까요?
네. 네네. 네네. 네네.
좀 미성년자분들도 이자카야 들어와서 막 여기서 먹고 가면 좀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지금 전 메뉴 다 포장되고요.
전 메뉴 포장되고.
네, 이따가 혹시라도 오시면은 최대한 집에 가셨을 때 편하게 드실 수 있게끔 제가 준비를 좀 해놓겠습니다.
네. 네. 어허. 아, 여기 이름이 어떻게 되지? 이름도 얘기를 안 했던 것 같은데?
저희 남오토코라는 이자카야거든요.
남오토코.
네네.
아, 뜻이 어떻게 될까요?
이제 남자, 사내 남자에 오토코가 남자라는 뜻이거든요.
사내남. 남자 남자라는 뜻이네요.
네네. 그렇죠.
<laughs> 그럼 여기에 좀 시그니처 메뉴 같은 게 좀 있을까요?
근데 저희는 보통 시그니처 메뉴가 뭐 보통 이 꼬치 아니면 짬뽕, 그리고 제가 제일 그나마 자신 있는 거는 사시미가, 제가 사시미에 공을 좀 많이 들여서.
네. 꼬치류, 짬뽕. 아, 사시미. 오, 약간 이제 단가 높은 게 가장 시그니처로.
아, 그렇죠. 이게 또.
<laughs> 아, 이게 잘 쫓아가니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좀 이따 이제 공지를 할 거여서 좀 그냥 대충 이제 집에 가서 먹기 좋은 것들로 오늘 한, 근데 나 솔직히 말하면 좀 제가 거품이 좀 많이 껴있는 사람이라 안 <laughs> 한 50인분 정도?
네네. 네. 알고 있습니다. <laughs> 50인분. 네네.
예, 한 50인분 정도. 내가 봤을 때 많이 안 올 것 같아. 그리고 많이 오면 또 안 되잖아요. 아니, 물론 여기는 장사가 잘 많이 와야겠지만 이제 제가 또 이렇게 막 불러가지고 막
가오가 상하죠 또. 많이 안 오면.
많이 안 오면? 아니, 그건 아니, 그런 건 좀 있는데 아무튼 여기 오시는 분들만 해가지고 한 50인분 정도만 제가 좀 준비를 해드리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잠깐만 좀 나가서 인스타 그거 업로드는 하면 되겠다. 네.
인스타 팔로워 여러분들 안녕? 나 크리에이터 오킹. 오늘은 지금 그 서울시 송파구 문정동에 나와 있는데 저녁 6시 끝난다. 잠깐 남오토코 문정점으로 6시까지만. 나 6시 되면 진짜 바로 갈 거야. 6시까지 오면은 여기 뭐 이자카야라고 미성년자들 오면 안 되는 거 아니고 내가 꼬치 있나 뭐 고로케 같은 거 줄 테니까 빨리 와라. 지금 그 뭐지? 제가 그 인스타그램이랑 카페에다가 1시간 안에 지금 오라고 좀 올려놓긴 했는데 살짝 걱정되긴 하네. 나는 지금 약간 좀 너무 불안해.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또 너무 많이 와도 좀 그런데 또 너무 안 오면 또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야, 이 친구 도미
농어.
농어구나. 안농, 난 농어야. 아, 요거 약간 좀 진짜 궁금한데 아까 전에 조금 코로나 때문에 타격이 좀 있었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얼마나 어느 정도까지 타격이 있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최고는 진짜 한 10분의 1 정도 제가 사연에 쓴 것처럼.
10분의 1.
네.
와.
진짜 한 킴도 못 받고 들어간 적도 많아요.
하루 동안?
네.
와. 진짜 크긴 크구나. 여러분들 이거 아까 전에 저 마스크 계속 있었지만 그 먹을 때 뺀 겁니다. 저 마스크 항상 써요. 벌써 왔다 사람.
아, 아까 왔다 갔다 하시던데.
아유 들어와요, 들어와요. 아유 여기 처음 왔어 지금. 일로 와봐봐요. 예? 임요환 씨 닮았는데? 아 진짜로 임요환 씨 닮았는데요? <laughs> 왜요? 내 얼굴 웃겨요? <laughs> 어디 있다 오셨어요?
저요 송파 석촌역이요.
아, 석촌역 쪽에 있다가? 여기 좀 많이 와보셨어요? 이 동네?
여기 가든파이브만.
가든파이브 결혼하셨어요?
네. 아, 영화관 있고 해서.
아, 영화관 있고 그래가지고.
네.
오. 여기 구치소도 있고 한데.
네.
구치소는 안 가보셨어요?
안 가봤죠.
아하. 여기 전 대통령이랑 전 전 대통령 다 갔대요.
아, 알고 있어요.
전 대통령에 대한 평가 어떻게 하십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일단 꼬치 먼저 준비해 드릴게요.
아, 와! 야!
보시면은 이게 염통이고요.
염통!
네, 그리고 이거는 꼬치 중에 제일 잘 나가는 저희 이제 닭껍질. 네, 네네네.
닭껍질이 제일 잘 나가요? 그래요?
그리고 그 옆에 이제 닭 목살이고요.
닭 목살.
네네. 다리살보다 더 부드러워요.
목살이?
네.
오. 이거 저 무조건 제가 사는 겁니다. 막 이따 돈 안 받아 막 이런 거 없어요.
알겠습니다. 다 받을 생각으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공 하나 더 붙일까 생각 중이에요.
아, 그렇구나. 아, 공 하나 더. 알겠습니다. <laughs> 큰일 났네.
일단 사시미도 준비해 드릴게요.
네. 아, 네.
사시미도 설명 한번 드릴게요.
아, 사시미 설명.
네. 보시면은 이제 껍질 붙어 있는 쪽, 이쪽이 이제 농어 등살이에요.
네. 농어 등살.
근데 아까 보셨다시피 제가 불로 한번 했거든요.
아, 네.
그리고 이쪽은 광어 지느러미살.
아! 오로도시? 아, 엔가와 맞다.
맞아요, 앵가.
아, 알지.
네, 이쪽은 이제 농어 뱃살.
아, 농어 뱃살.
네.
아, 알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일단 배가 고프니까 좀 먹고 할게요. 아, 요게 닭목. 아. 이거 진짜. 오.
괜찮으세요?
네. 나 처음 먹어보거든요? 오. 닭목이 먹을 게 없어서 별로였었네. 요거 먹을 것만 딱 떼다가 이렇게 꼬치로 만드니까 맛있는데? 야, 이 엔가와. 이거 횟집 가면 교수님들만 먹어가지고 나는 입도 못 댔던. 와. 야, 먹고 싶지? <laughs> 맛있어. 난 모든 회 중에 엔가와가 제일 좋아. 거짓말 아니야. 야, 그래도 송파 사는 사람 좀 있다. 그죠? 다행이다. 일단 사람들 좀 아프니까 얘기 좀만 하고 저기 해야겠다. 그죠? 여러분들 오늘 제가 계속 같이 있으면 좋겠지만 너무 우리 이렇게 몰려있고 하면 그러니까 우리 그 볼일 보는 양반들은 얼른 <laughs> 집에 가는 걸로. 아, 진짜 어쩔 수 없어. 나도 계속 있으면 좋은데 지금 그렇게 안 되니까 설명을 좀 해줄게요. 하나, 둘, 셋. 아, 아니에요. 야, 많이 오는데? 아, 여기 임요환. 나 특별히 처음 와서 두 개 준 거 아시죠? 네. 맛있게 드시고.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clears throat> 여기 오킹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생방송 꼭 보세요.
생방송 꼭 보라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가세요. 아까 사진 찍었죠? 아, 맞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라샤이마스 반대말이 뭐예요?
저희도 그건 한국말로 해가지고.
그건 한국말로. 아, 이거 너무 많이 와서 그런 건 또 아니겠지? 어? 뭘 찍어, 씨. 설마 내 선물? 아, 진짜? 야, 주지 말라니까. 아, 싫어, 싫어, 안 받아. 아, 안 돼. 아, 싫어. 아, 이런 거 받으면 내가 안 되잖아, 이렇게. 아니, 다 봤는데, 이미. 이따 몰래 줘. 아, 진짜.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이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마지막 분이라 2인분.
와, 감사합니다.
아우, 고마워. 맛있게 먹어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고마워. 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끝났나요? 아, 끝났다. 아, 여러분들 아무튼 이렇게 좀 제가 주제 넘게 우리 여기 남오토코 와가지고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들도 음식도 좀 드리고 저도 한번 먹어봤는데 뭐 여기 우리 남오토코 사장님들 뿐만 아니라 우리 오킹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요 시국 잘 이겨내시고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거 좀 최대한 많이 할 테니까 오킹 많이 응원해 주시고 여기 우리 문정동 남오토코도 여기 주변 사시는 분들은 많이들 오셔서 이자카야 여기 되게 진짜 맛있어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너무 맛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많이들 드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페 여기 직접 오신 분들은 카페에다가 또 후기도 남겨주시고 하시면 제가 또 직접 댓글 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더 뭐라 해야 될까, 더 영양가 있고 더 아름다운 컨텐츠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아, 여기 사장님들도 한번 인사해주세요. 안녕! <laughs> 안녕! 이렇게. 감사합니다.
오킹이 간다 출연 결심하신 가장 큰 이유가 혹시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매출이 많이 떨어졌고 처음에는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아무래도 이게 좋은 거보다는 아, 우리 이만큼 힘들다 라는 거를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거 자체가 조금 별로여서 고민을 좀 하다가, 아, 그래도 오킹님이 막 이런 거 저런 거 하시면서 아, 그래도 좀 손님들이 많이 보시고 오시면은 좀 소비 촉진도 되고 그런 면에서 좀 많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 연락이 왔을 때 저도 바로 그냥 흔쾌히 오케이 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오킹님이 이벤트 여셔서 저희가 30인분, 40인분 정도 이제 팬분들께 드렸는데 되게 오랜만에 바쁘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오늘?
네네. 네네. 네. 네네. 이게 뭔가 되게 새롭더라고요. 이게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는 거의 이렇게 바빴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바빠 보니까 약간 잠깐이라도 코로나 생각 안 하고 그 전으로 조금 돌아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오늘 와주신 같은 옥보단 분들께 한마디 해주시면은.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지? 일단은 오늘 물론 오킹님을 보러 오신 것도 제일 크지만 그래도 아까 보니까 택시 타고 오신 분들도 계시고 하신 것 같아서 그래도 좀 바쁜데도 저희가 좀 잘 못 챙겨드린 것 같아서 그래도 좀 맛있게 드셔주셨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오신 분들 중에 성인분 계시면은 자주 놀러 오시면 제가 서비스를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업종, 이제 이자카야 운영하고 계신 운동업계에 계시는 같이 어려움 겪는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존버가 승리합니다. 조금만 버티세요. 저도 버티고 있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그리고 끝으로 오늘 같이 와주신 오킹님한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런 자리를 마련해주고 이런 이벤트를 만들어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너무 감사드리고, 거기다가 이제 오킹님만 오시는 것도 아니고 다른 분들도 다 불러주셔가지고 다음에도 다른 이벤트 좀 좋은 것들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